안녕하세요. 온유한티비의 지원입니다. 오늘은 체질가 없어서 저 혼자 할 겁니다. 오늘은 줄넘기 운동을 할 겁니다. 처음 해서 긴장돼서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. 발목뛰기를 육십 번 할 겁니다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다섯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구하나, 오둘, 오셋, 오넷, 오다섯, 오여, 오일곱, 오여덟, 오, 육! 다음 두 번째.
두 번째는 발 바꿔뛰기 이십 번을 할 겁니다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오, 스물세 개. 그 다음.
그 다음은 이 단 뛰기 한 번을 할 겁니다.
오. 오.
한 번 더 할 겁니다.
오.
이번엔 양발 벌려뛰기를 할 겁니다.
<laughs> 또 있어요?
음, 이번에는요, 뒤로 뛰기 할 겁니다.
아, 뒤로 뛰기 안 했어요.
어, 그거는, 그것도, 그건 열 번만 할 겁니다. 아야. 또 이 얘기요. 또.
<laughs>
이건 다음 유튜브에서 보여줄 겁니다.
그런다. 그럼 오늘 운동 여기서
끝입니다.
구독.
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바이바이.